모바일 TV, 영화, 게임 등 스마트폰이 확산되면서 다양한 유료 콘텐츠 등장. 여러분이 가장 많이 이용하는 유료 콘텐츠는 무엇인가요?
돈 내고 하는 거는 음악?
게임이야.
저 음악 좀 많이 듣고 있어요.
음악을 많이 이용하죠, 아무래도.
버스에서 지하철에서 거리를 걸을 때도 우리와 함께하는 것, 바로 음악이죠. 지난 3월 문화체육관광부는 800명을 대상으로 가장 많이 이용하는 유료 인터넷 문화 콘텐츠는 무엇인지 알아보는 설문조사를 실시했는데요. 절반에 가까운 47.9%의 설문 참여자들이 음악 파일이라고 답했습니다. 그렇다면 소비자들은 현재 음원 가격에 만족하고 있을까요? 설문조사 결과 비싼 편이라는 의견이 57.5%로 가장 많았고 싼 편이라는 의견은 37%에 불과했습니다. 생활의 일부가 되어버린 음악을 듣기 위해 많은 사람들은 지갑을 열어 돈을 지불하고 있지만 가격에는 불만을 가지고 있다는 얘긴데요. 내년부터는 현재 음원 가격이 인상됩니다.
기본적으로 이제 저작권자들이 받는 그 저작권 사용료의 수준을 좀 높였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게 파급 효과로 이제 소비자들이 직접 그 구매를 할 때 어느 정도 일정 부분 가격 인상이 예상될 것 같습니다.
먼저 100곡 이상의 다운로드 묶음 상품일 경우 곡당 저작권료가 60원에서 105원으로 상승하고 할인율은 현재 90%에서 75% 하향 조정됩니다. 무제한 스트리밍은 3,000원이 유지되지만 경우에 따라 가격이 오를 수도 있습니다. 눈에 띄는 것은 권리자와 제작자들이 자신의 음원을 일정 기간 동안 스트리밍할 수 없도록 하거나 또 묶음 다운로드 대상에 포함되지 못하도록 하는 홀드백 규정 신설입니다.
일정 기간 동안에 그런 홀드백 권한을 줘서 어떤 가격의 어떤 탄력성을 줘서 소비자들도 좀 시간이 지나면 좀 다양한 콘텐츠를 보다 싼 가격에 좀 할 수 있고, 그 제작자도 그 가격이 떨어지고 나서의 그 가격 경쟁력이 떨어지고 나서의 그런 부분을 그 가격을 낮춤으로써 또 여러 가지 매출을 가져갈 수 있는 또 윈윈 어떤 그런 방법이라고 좀 생각하고 있습니다.
현재 음원 가격이 콘텐츠 사업자 위주로 정해졌다면 앞으로는 저작권자에게 힘이 실리게 되는 겁니다.
좀 많이 가지 않을까요?
음원의 원가 상승이 요금제 상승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큰데요. 과연 소비자들은 어떤 선택을 할까요?
그래도 음악이 꼭 필요하다면 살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그렇다고 막 P2P 같은 데도 막 불법이고 그러니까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좀 줄일 수는 있겠죠. 아무래도 뭐 안 한다거나.
솔직히 양심상 불법 다운로드 안 되지만 그런 루트로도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계속 가격이 오르면.
많은 소비자들은 음원 가격이 상승할 경우 지금보다 비용을 줄이겠다는 반응을 보이고 있는데요. 음원 사이트가 어떤 상품을 내놓느냐에 따라 가입자를 잡을 수도 잃을 수도 있는데요. 서비스 시작 5개월 만에 100만 가입자를 확보한 KT지니는 음원의 가격을 다르게 설정하는 음원 가격 차등제를 도입했습니다.
처음에 단기적으로는 가격 상승이 좀 부담이 되겠지만 이런 시장이 커지고 창작자들한테 제 몫이 돌아가고 그러면 창작자들이 더 양질의, 그러니까 더 좋은 음악으로 보답을 할 수 있고, 그렇게 되면 선택의 폭이 더 다양해지고 소비자들은 그만큼 문화의 그 향유의 질이 더 올라갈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뭐 권리자, 유통서비스 사업자, 소비자들이 다 같이 행복한 그런 나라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이 재료비가 오르면 제품의 가격이 오르는 것과 같은 원리라고 볼 수 있겠네요. 그런데 궁금한 것은 이 멜론과 벅스, 지니와 같은 음악 사이트들 있잖아요. 여기에서도 가격이 오르는지가 궁금해요.
네네.
아무래도 올리겠죠.
아, 단순하게 이야기하면 무조건 오릅니다. 아까 <laughs> 화면에서 좀 보여줬지만은 가격 체계가 바뀌기 때문에 이제 오를 수밖에 없는데요.
네.
일단은 이 취지 자체는 가수나 작곡자 등 창작자에게 돌아가는 비용을 높이기 위해서 좀 음원 단가를 좀 높였다고 볼 수 있는데요.
네.
또 하나 이제 또 도입된 제도 중에 하나가 바로 홀드백 제도입니다. 홀드백 제도가 도입이 되면은 지금 같은 경우에 신곡이 나오면 바로 이제 온라인 음원이 나왔었는데 신곡과 온라인 출시 시기가 좀 늦춰질 수가 있습니다.
네. 아.
반면에 이제 소비자 입장에서는 이제 상품 종류가 다양해지고 오히려 자기에게 꼭 맞으면서 가격이 낮은 상품을 구입할 가능성이 커지는 것이죠. 그래서 이전까지만 하더라도 월 40곡에 몇천 원씩으로 패키지 형태로 샀는데 특정 장르에서 좀 파격 할인율을 받거나 아니면 원하는 곡만 자기가 다운로드 받을 수 있기 때문에 편리해지는 측면도 분명히 있습니다.
그렇죠.
예. 얼마 전에 조사 자료가 나왔는데요. 사실 해외에 비해서 우리나라 음원의 저작권료가 좀 저렴한 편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미국의 경우는 이제 곡당 다운로드 최저 가격이 이제 791원 정도인데요.
네.
일본은 이제 2,237원에 달한다고 해요.
와.
근데 한국의 다운로드 최저 가격은 겨우 이제 63원 정도고요.
차이가 많네요.
예, 미국 아이튠즈 경우는 유통사가 다운로드 수입의 30%를 가져가고 나머지 70%는 저작권자, 음반 제작자, 실연자 등 이런 권리자들이 나눠 갖거든요. 근데 우리나라는 음원 유통자가 40에서 57.5%를 가져간다고 해요. 물건 만드는 사람보다 물건 나르는 사람이 많이 벌고 있는 구조죠, 지금.
네, 그렇죠.
예.
그래도 지금까지는 이 콘텐츠 사업자가 이익을 더 많이 가져갔다면 앞으로는 음원의 주인에게 더 많은 돈이 돌아간다는 건데 1월 1일부터 당장 가격이 오르는 건가요? 어떨까요?
당장 만약에 가격이 오른다면 소비자들의 반발이 크겠죠. 그래서 한 6개월 정도, 5, 6개월 정도 유예 기간을 둔 후에 아마 인상된 가격을 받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뭐 벅스나 지니 같은 경우에 다양한 할인 이벤트를 좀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동안에 좀 다운받고 싶은 곡이 있으면은 이 할인 이벤트 기간을 좀 활용한다면은 훨씬 더 좀 효율적인 가격에
네.
네.
좀 음악을 좀 즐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게요.
네.
이용해야 되겠네요.
저도 맞아요.
네.
오늘 설명을 쭉 듣고 보니까요. 생각에 아, 오늘 얼른 가서 또 이렇게 받아야겠다. 미리 받아놔야겠다 이런 생각을 했거든요. 그런데 그 설명 들어보니까 그러니까 음원 가격을 올릴 이유는 충분하다고 느껴지긴 해요. 근데 몇몇 소비자들 입장에서는 아, 그러면 다시 그 어둠의 경로, 뭐 이런 불법 다운로드 쪽 생각을 해봐야 되지 않을까 이런 분들 좀 있으실 것 같거든요.
네.
맞아요.
맞습니다. 사실 이제 그런 우려들이 많은데요. 한마디로 사실은 이 제도 자체는 양날의 칼입니다. 그래서 종량제 형태로 만약 음원 가격의 변화를 주면은 저작권자에게는 표면적으로 분명한 혜택이 돌아가는 게 맞습니다. 그렇지만 문제는 시장 자체가 침체되거나 불법 다운로드와 같은 어떤 음성화될 수 있는 점이 있다는 부분들이거든요.
네.
네.
그래서 시장의 요구와 그다음에 소비자들이 수용할 수 있는 가격대를 얼마만큼 적절하게 맞추느냐, 그게 어떻게 보면 이번 제도의 어떤 그 성공의 어떤 관건이 되지 않을까 좀 생각합니다.
네, 그렇겠네요.
네.
디지털 음악 사이트들이요, 과연 좀 조금이라도 손해를 보고 좀 지금의 가격을 유지할지 아니면 몇 퍼센트 가격을 올릴지 알 수는 없지만 소비자들의 이탈을 막기 위해서는 좀 다양한 콘텐츠를 만들어야 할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그거는 사실은 이제 소비자뿐만 아니라 이제 사업자들도 노력을 해야 될 것 같은데요. 그 음원 가격 상승으로 그 디지털 음원 가격 사이트가 가격 외에도 다양한 어떤 그 구성 아니면 차별화된 콘텐츠나 기획 등을 좀 이제 발굴을 해야만이 사실은 소비자들한테 소비자 입맛에 맞는 어떤 형태의 좀 요금 제도가 좀 자리를 잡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참 그리고 엊그제 뉴스가 하나 나왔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애플 아이튠스 스토어가 56개국에 추가로 개장해서 지금 거의 모든 개발도상국에 다 들어왔는데 한국은 선진국들 오픈할 때도 없더니 이번 개발도상국들에도 또 없더라고요.
네.
아, 그렇습니다. 사실 이게 궁금증이 많은데 이제 제가 보기에는 사실은 애플 아이튠즈 스토어는 굉장히 파워풀한 어떤 음원 사이트인데요.
네, 네,
전 세계 한 80% 정도의 음원을 좀 확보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우리나라에서 늦어지는 이유 자체는 두 가지로 보고 있는데 하나는 이제 저작권이 이제 완벽하게 해결되지 못했다는 부분들하고 또 하나는 사실은 이제 충분한 음원을 이제 확보하지 못했다는 측면 같은데 어찌 됐든 간에 좀 안타까운 소식입니다. 그렇지만은 비록 올해는 오픈되지 못했지만은 내년 같은 경우에는 이제 분명히 이제 오픈될 거라고 보고 있고 글로벌 유통망을 가진 아이튠스가 이제 한국에 들어오면은 온라인 음악 시장에도 또 한 번의 좀 변화를 맞을 것으로 좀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예.
그만큼 좀 고객의 선택도 좀 커질 거라고 좀 보고 있습니다.
예, 그렇군요.
네.
예. 소비자들도 이제 정당한 가격을 지불하고 정당한 권리를 주장한다면 오히려 디지털 음원 시장이 더욱더 건강해지지 않을까. 예, 오늘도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그렇습니다.
고맙습니다.